안녕하세요, 오락실입니다. 이번 서버이전으로 일명 드뚝이라 불리는 드래곤 플레임 헤드를 구입했습니다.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아크엔젤 오브와 성능을 비교하여 저와 같이 무기 업그레이드로 얼마만큼의 효과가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먼저 무기 기본 옵션과 재련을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래곤 플레임 헤드가 무기 데미지와 명중이 삼씩 더 높습니다. 아크엔젤 오브에는 없는 스킬 데미지 증폭 십 퍼센트와 힐 증폭 오 퍼센트가 더 추가로 붙어있어서 전반적으로 스펙이 많이 상승합니다. 가고일과 골렘 등이 마법생물에게 피해 감소 효과 없이 모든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관통 효과도 붙어있어서 사냥 효율이 올라갑니다. 발동 시에 다음과 같은 이펙트로 보여지는 드래곤 퓨리는 이번 업데이트로 평타 적중 시 발동이 아닌 스킬과 평타 모두에서 발동합니다. 실험 영상을 준비했던 기간이 업데이트 이전이라 결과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재련 효과입니다. 모두 무기 데미지 증폭이 이십 퍼센트가 붙어있고 드뚝에는 무기 데미지 오와 신성 속성 데미지 사가, 아크엔젤 오브에는 치명타 오 퍼센트와 바람 속성 데미지 사가 붙어있는 상태로 진행했습니다. 두 무기를 가지고 사냥을 한 장소는 모두 여섯 곳입니다. 난이도 순서대로 용의 계곡 던전 육 층, 상아탑 이 층, 물의 제단, 거울의 숲, 국립묘지와 오만의 탑 일 층에서 사냥을 진행하였고 각 사냥터마다 사용한 버프나 정령탄, 은총 유무는 서로 상이하지만 같은 사냥터에서는 똑같은 조건으로 진행하였습니다. 먼저 거울의 숲입니다. 드뚝일 때가 팔만 삼백칠십오 아데나와 영 점 영일이이칠 퍼센트의 경험치를 더 획득했습니다. 사망 시에 표시되는 오 퍼센트의 경험치량으로 같은 시간 동안 추가적으로 획득한 양을 계산했습니다. 그렇게 환산한 경험치의 총량은 사백칠십칠만 팔천사백삼십사로 이는 육만 삼천팔백사십의 경험치를 주는 하리트 리자드맨 주술사를 삼십 분 동안 칠십사 점 구 마리 더 잡은 셈이 됩니다. 다음은 오만의 탑 일 층에서 실험을 계속했습니다. 오만 시간이 한 시간도 채 남지 않은 상황이어서 실험은 이십 분씩만 진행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드뚝일 때가 이만 육천칠백팔십팔 아데나와 영 점 영영구구구 퍼센트의 경험치를 더 획득했습니다. 위와 같은 방법으로 계산해보니 이십 분 동안 십사만 육천백의 경험치를 주는 부스러진 좀비를 이십육 점 육 마리 더 잡은 차이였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나머지 네 곳의 사냥터를 요약했습니다. 물의 제단 같은 경우엔 사람이 많이 없는 새벽 시간을 테스트했습니다. 드뚝을 사용하고 삼십 분 동안 축축한 물의 저주악령을 약 칠십이 마리 더 잡았습니다. 아데나 획득 사냥터로 변한 용의 계곡 던전 육 층에서는 십만 아데나 정도를 더 획득하고 검은 불꽃 암흑술사를 약 오십구 마리를, 상아탑 이 층 다섯 시 핫스팟 존에서는 상아탑 부패악령을 삼십 분 동안 약 육십구 마리 더 잡은 수치를 보여주었습니다. 마지막 아덴 지역 필드 사냥터인 국립묘지에서도 드뚝의 효율이 좋아서 죽음의 데스파이어 삼십이 마리를 더 잡은 결과였습니다.
이처럼 제가 느낀 드래곤 플레임 헤드로 업그레이드한 뒤의 만족감은 상당히 높았습니다. 저처럼 아크엔젤 오브나 카브리오를 쓰시는 분이 드뚝으로 업그레이드를 준비하시는 분들께서는 이런 결과를 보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이번 구월 이십삼일 업데이트로 밸런스 패치가 있었습니다. 그중 오브 클래스의 디바인 스파크 발동 확률이 증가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전날 발동 확률 실험을 해보았습니다. 그동안 저는 디바인 스파크 확률이 변경한다는 업데이트 소식을 들을 때마다 전날과의 비교를 통해 확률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그 당시 기록했던 결과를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작년 십이월 이십칠일 디바인 스파크의 데미지가 상향되었을 때의 발동 확률은 삼십구 점 칠 퍼센트, 올해 삼월 십팔일 디바인 스파크 발동 확률이 정상적으로 조정되었다고 공지한 날이 있었습니다. 패치 전날엔 삼십일 점 팔 퍼센트에 비해 패치가 이루어진 다음 날은 이십 점 사팔 퍼센트였습니다. 그리고 열흘 정도가 지난 뒤 삼월 삼십일일 날 발동 확률과 최대 피해량을 조정하여 불속성 데미지로 변경되었을 당시 전날 기록된 확률은 삼십삼 점 일 퍼센트였고 패치 이후엔 이십칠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과연 이번 업데이트는 얼마만큼의 버프가 이루어졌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업데이트 전날 총 이백육십일 번의 오라 플래시 공격 중 디바인 스파크가 발동한 횟수는 팔십육 회로 삼십이 점 구오 퍼센트의 확률이었습니다. 업데이트가 되고 같은 실험을 반복했습니다. 총 이백삼십 회의 공격 중 스파크가 일어난 횟수는 팔십사 회로 삼 점 오칠 퍼센트 증가한 삼십육 점 오이 퍼센트의 확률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작년 십이월 말 사십 퍼센트에 육박했던 발동 확률과 최대 데미지를 감소시킨 이전의 디바인 스파크는 배우기만 하면 최고의 spec up으로 여겨질 만큼의 스킬이었지만 현재는 사십 퍼센트의 확률 이하에서 숫자 노름만 하면서 버프와 너프를 왔다갔다 하는 그저 그런 스킬이 되었습니다. 물론 희망적인 부분도 있었습니다. 기존엔 영웅, 전설 등급만으로 이루어진 밸런스 패치였다면 이번에는 희귀 등급인 콘센트레이션, 홀리 포커스도 손봐줬다는 내용이 고무적이었습니다. 엔씨의 주가와 유저의 만족도는 서로 반비례 관계가 아닌 서로 윈윈하는 그런 게임사와 유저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한 실험이나 사냥터의 필수 정보를 컨텐츠로 제작하고 있습니다. 구독해주신다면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